말씀하신 거하고 같은데요. 저희가 일정 단계를 통과하신 분들한테요. 아, 지금 뭐 이렇게 뭐 이름은 저희가 뭐 스마트 리더 뭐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, 우리 당은 지금 에스엔에스 정당을 지향하고 있어요. 온오프 결합 정당. 그래서 그 활동 공간에서 충분히 할 수 있도록, 활동하실 수 있도록 지금 그 안을 만들고 있고요. 여기에 참가하셨던 분들을 그 속에서 같이 활동할 수 있게끔 하고요. 지금도 현재도 국회의원분들, 이렇게 우리 최고위원님도 말씀하시지만 여기서 일정 정도 이렇게, 이렇게 걸러진 사람은 자기 방에 꼭 넣어줘라 뭐 이렇게 말씀, 말씀하시는 분들 많, 많으세요. 네.
청년 정책위원회 같은 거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유대관계를 갖고 서로가 서로를 교감하고 교류하는 그런 시간이 꼭 필요하거든요. 저희한테도 필요하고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공간이 주어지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. 그렇죠? 네. 아까 또 한 분 저기 계셨는데. 네.